몇 초라도 잊고 싶지 않을 정신병 걸린 것 같은 잔악무도한 들짐승들이 서식하는 이곳. 강력하고 맞으면 순식간에 골로 갈 것 같은 저 무브먼트의 짐승들. 멋진 자연의 아름다움. 하지만 눈만 마주치면 그냥 득달같이 달려들어오는 영역 싸움에 마치 아마존의 밀림처럼 잔혹한 세계라 불리는 여긴 일반인이 들어가기엔 아주 끔찍한 짐승들이 사는 이곳. 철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관찰해볼 동물은 얼굴은 세상 귀여워 보이지만 몸뚱아리는 전혀 그렇지 않는 괴물 킹입니다. 뭐든지 다 부셔버리는 괴력, 돌멩이도 씹어버릴 것 같은 날카로운 이빨, 3m도 거뜬하게 점프해버리는 튼튼한 다리까지. 생긴 것은 얼굴에 비해 강력하던 눈앞에 이 녀석을 마주치게 된다면 신속히 도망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Seen him before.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Oh my God! KO in midair!
킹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엄청난 괴력과 단대기 같은 단단한 몸뚱아리 덕분에 이 녀석은 한 번도 먹잇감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호전적이며 끔찍한 이 괴물은 앞뒤 안 가리고 냅다 먹잇감을 쌍뽕하게 잡고 흔들어 제끼거나 냅다 박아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정신병 걸린 이 테켄 밀림에서 가장 어울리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침 저기 지나가는 우리 귀여운 개미친 풍신곰이 보이는군요. 원래 저 녀석들은 무리 지어서 행동하는데 먹이를 잃어버렸는지 혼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몸뚱아리에 걸맞는 아주 강력한 괴력을 자랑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든 혼자 똥꼬쇼로 자신이 위협받는 것을 피해보려고 하지만 큰 몸뚱아리 때문에 생긴 것과는 다르게 아주 큐티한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해야지 임마.
오늘 소개드리는 킹에겐 아주 좋은 먹잇감이나 다름없죠. 킹의 적대적인 관계, 개미친 풍신곰을 보고 단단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본인의 영역을 침범해서 그런 것일까요? 이 불쌍한 개미친 풍신곰은 빡통대가 아니라 족됐다는 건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자신의 처지를 깨닫지 못한 채 떡하니 옆에 있는데 짐승 아니랄까봐 그냥 지나치네요. 불쌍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녀석들이 얼마나 잔악무도하냐면 자신의 먹잇감의 고갈을 인정사정없이 접해버려 짐승이 왜 짐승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 야추까지 아파올 지경이네요. 자신의 가장 강하다는 것을 과시하는 듯이 농락하며 기분이 좋은 듯 둔부를 야무지게 실룩실룩 흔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허이고 참나 봉순, 이 잔악무도한 짐승 새끼를 길들이기 위해 킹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봅시다.
우리의 킹 친구가 사냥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끔찍한 테켄 밀림에 있는 벌레와 짐승들은 파워 크래쉬란 무시무시한 사냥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 관찰해볼 킹은 다른 짐승, 벌레들보다 특이합니다. 바로 저런 식으로 말이죠. 쌉 더러운 궁둥짝을 들이대거나 입술 박치기 혹은 한 대 맞으면 강냉이 다 부셔버리는 주먹감자 또는 튼튼한 하체로 사냥하기도 하죠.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저 무시무시한 앞발로 자신으로부터 보호하는데 이를 개기면서 깝죽거리는 녀석들에게는 신명나게 뚝배기를 개박살내며 이 위력은 어마어마하게 땅까지 부숴버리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아주 그냥 존맛탱 따로 없죠. 또한 무서운 몸뚱아리와 맞지 않게 짓궂은 성격을 띠고 있어 먹잇감이던 말건 그냥 냅다 잡아버려 같이 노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문득 보기엔 아주 귀여워 보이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눈앞에서 킹이 잡아보려고 시도한다면 재빨리 풀거나 도망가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되기 싫으시다면요. 저 끔찍한 사냥 방법을 우리는 샤이닝과 자이언트라고 불렀습니다. 사냥감을 순식간에 없애버리죠. 킹이란 단어를 만들어준 사냥 방법. 일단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는 특징이 있죠. 막았다 한들 앞서 설명드린 파워 크래쉬 사냥으로 몰아붙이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맞으면 존내 아픕니다. 아니 진짜로 존나 개씹세다. 마지막으로 킹은 사탄 이마 탁 칠 정도로 더럽게 짝이 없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심하다 한 번씩은 꼭 야추를 잡아야 직성이 풀리는 쓰레기 같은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짐승들이 죽곤 합니다. 땅콩킬러인 우리 킹을 만나게 된다면 테켄능의 친구들은 꼭 야추를 잘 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설명도 나름 쌈뽕하게 한 것 같으니 저와 함께 랭크 지역에서 킹의 모습을 더욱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동족상잔의 혈투란 이런 것일까? 킹의 종족에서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 양쪽의 모든 목숨을 건 싸움이 포착되었습니다. 한쪽은 만나서 반갑다며 개싹바가지 없게 땅콩을 노려봤지만 이를 예상이라도 한 듯 다른 녀석은 막아선 후 신명나게 뚝배기를 노리는 모습. 이에 질세라 우리의 주인공은 더럽게 짝이 없는 둔부로 자신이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로또 맞은 듯한 운빨로 상대를 띄워보지만 똥냄새나는 콤보로 눈깔이 썩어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때린 것이 어딜까요? 분위기는 우리의 주인공한테 넘어오는군요. 쌈봉한 앞발로 뚝배기를 노리며 이내 첫 라운드의 승리는 우리의 주인공이 가져갑.
가져갈 뻔했습니다. 신난다고 혼자서 염병 잡기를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테켄 밀림이란 것을. 깝죽거린 게 잘못일까? 상대 킹이 단단히 화가 난 것 같군요. 애써 발악해보려고 하지만 어림없는 뻘, 오히려 바닥이 개박살 나버립니다. 체력이 반도 남지 않은 상황. 여기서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히트버스트. 몸뚱아리와 걸맞는 혐오스러운 데미지를 자랑하며 소름이 돋아버리는 잔혹한 사냥 방법이라 할 수 있죠. 앙킹 개꿀잼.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혈투에서 승리한 우리의 주인공은 돈가스 빙글충을 만나게 됩니다. 이 돈가스 빙글충은 엄청난 점프력과 치명적인 맹독으로 예상하지 못하게 상대의 허를 노려 공격합니다. 하지만 이 무시무시한 녀석도 킹 앞에선 속수무책이나 다름없죠. 말끝나기 무섭게 킹이 사기적인 기술 중 하나인 뚝배기 냅다 개박살내기를 시전합니다. 이를 통한 지리는 움직임으로 사냥감들을 굴복시켜버리곤 하죠. 자신의 뚝배기를 지키고 싶었는지 이에 질세라 돈가스 빙글충도 맹독을 뿜어냅니다. 맹독에 맞춘 걸 확인하며 이때가 기회다 싶어 공격을 싸지르는 돈가스 빙글충. 그의 맹독은 막강하여 쉽게 굽히지 않을 것 같... 굽히네요. 아몰랑 잡기와 냅다 고관 한 움큼 잡혀버린 돈가스 빙글충은 단단히 쫄아버렸는지 자주 앉아버립니다. 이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저렇게 개뚝가 처맞거든요. 날개로 일어나 보려지만 가소롭다는 듯이 킹이 제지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지능이란 것은 잡기 말곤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플레이를 보여주며 돈가스 빙글충을 박살내버리고 맙니다. 자신의 동족과 돈가스 빙글충을 존마탱해버리고 마지막 통발싸개를 만나버립니다. 전작에 비해 더욱 강력해진 통발싸개는 이름과 어울리듯 강력한 통발을 발사해버리는 조류입니다. 통발 말고도 싸지르는 스킬들도 강력하지만 사냥을 할 때 통발만큼 안전한 기술이 없기 때문에 통발싸개라고 부릅니다. 시작하자마자 날카로운 앞발로 견제하고 있는 모습. 이에 야마 돌아버린 킹은 통발싸개 뚝배기를 개박살 내버리며 히트버스트로 사냥에 돌입합니다. 여기서 기회를 놓칠 세라 타이밍까지 야무지게 맞춰주면서 무지성 잡기로 끝장내버리. 저 병신, 확실히 조류는 싹바가지가 놀았군요. 쉽지 않은 녀석을 만나 당황해버린 걸까? 조금 멈칫해버리는 킹. 하지만 그가 누굽니까? 철권계 무지성 잡기 포식자. 냅다 달려가서 앉아 잡기.
자신의 예측이 성공하여 자신감이 넘쳐버린 녀석은 앉으면 잣되는 게 뭔지 보여주겠다라는 듯이 통발싸개의 면상을 개박살 내버립니다.
이 빤따가 확 찢어버리고.
능지가 개박살난 플레이에 당해 통발싸개는 날개를 펼쳐 어떻게든 벗어나보려고 하지만 매까지 근육이 찬 킹한테 놀이동산을 당해버리고 맙니다. 날카로운 발톱과 히트버스트로 저항해보려지만 킹의 앞발로 손쉽게 저지당하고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마지막 결투라 더욱 치열한 싸움, 서로 기싸움이 한창인 그때 땅콩을 깊게 맞아버린 통발싸개. 좋지 않은 것을 맞아버린 통발싸개는 혼절 상태가 돼버려 또 한 번 놀이기구를 타고 있습니다. 체력이 눈곱만큼도 남아있지 않은 통발싸개, 확실하게 죽이기 위해 히트버스트까지 노려봤지만 만만치 않은 우리 통발싸개도 기지를 발휘하여 필살기를 쓰려 합니다. 이대로 킹은 히트버스트가 끊기고 필살기를 맞게 될 것 같은 잡풍승 같은 똥냄새나고 끔찍하며 정신병 걸릴 것 같은 여기는 바로 철권입니다. 이 봉승 같은 똥겜 정 때문에 저는 이 몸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여기서 쌈뽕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